자, 일단 여기가 좀 어려운 것 같아요. 나중에 여기 부분은 우리가 관련된 문제를 좀 여기 많이 풀어봐야 할 것 같아요. 자, 맨 처음에 문장의 주제입니다. 문화들이에요, 문화들. 그리고 중간에 that절 있죠. 문화들은 리워드란 것은 누구누구에게 뭐 보상을 주다라는 뜻입니다. 얘가 주어, 얘가 동사입니다. cultures 복수형 명사죠. 당연히 동사도 복수의 명사로 쓰이는 거. 개개인들에게 보상을 준다. 근데 어떤 문화인지 이 문화에 대한 설명이 뒤에 나와 있어요. favor란 단어는 뭔가를 선호하고 좋아하다는 뜻입니다. 어떤 거? 개인주의. 그 다음에 성공을 추구하는 그런 행위. 이건 어떤 거야? 집단과 반대되는 개인에 관련된 그러한 것들을 중요시하는 또 그것을 선호하는 그런 문화는 개인에게, 개인에게 보상을 주겠죠. 어떤 개인? 높은 에너지가 넘치는 그러한 것을 갖고 있는 사람들에게, 에너지가 넘치는 사람들을 되게 뭔가 좋게 대우해주고 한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어떤 거야? 개인주의에 강한 이런 것을 중요시 여기는 문화는 개인적으로 너무 에너지가 높은 그러한 사람들을 굉장히 좋게 평가한다 라는 그렇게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사람들에게 보상을 해준다. 이러한 종류의 문화는, 그럼 이러한 종류의 문화라고 여기서 말하는 건 어떤 거 말해요? 개인주의를 뭔가 좀 중요시 여기는 또 이것을 선호하는 이런 주의, 이러한 것들은 강화한다라는 것은 더 강하게 만들다는 뜻이겠죠. 그죠? 당연히 어떠한 그 phenomenon은 몸의, 몸의 현상, 어, 어떤 몸의 현상이냐? 그럼 여기서 뒤에 쓰인 몸의 현상들은 개인주의의 사람들이 할 수 있을 만한 거. 뭐야, 머리를, 얼, 목, 목을, 머리를 딱 들고 다니는 거. 자신감 넘치고. 그 다음에 chin up, chin up은 턱을 들어 올리는 거. 굉장히 뭔가 자신감 넘치고 자존감 넘치는 그런 형태일 겁니다. 개인주의에 가깝기 때문에. 또는 아주 단단하고 prominent, 뭔가 눈에 띄는, 우리가 어깨도 가슴도 쭉 펴고 이런 경우 있잖아요. 그러니까 뭐 고개를 높이 딱 꼿꼿이 들고 다니고 턱을 딱 치켜 들고 그 다음에 뭔가 가슴을 확 내밀면서 앞에 다니고 으시댄다고 해야 되나? 약간 과장되겠을 때 이러한 현상들은 약간 남들보다 내가 특이하게나 뭔가 좀 달라 보이는 그걸 보여주는 굉장히 개인주의적인 내용들을 담고 있어요. 이해됐습니까? 어쨌든 이 개인주의와 개인의 성공을 추구하는 그런 행위를 뭐 하는 거? 선호해주는 그런 문화는 이러한 행동들, 다시 말해서 뭔가 개인적인 것들과 관련된 것들을 하는 이런 현상들을 좋게 보겠죠. reinforce. 그죠? 그래서 그러한 것들을 할 수 있는 높은 에너지를 갖고 있는 사람들에게 뭔가 보상을 해준다 라는 문화고, 계속 가겠습니다. 이러한 bodili란 말은 신체적인 그러한 행동들은 필요로 한다. 뭐가 필요하느냐? 자, require 뒤에 동명사 들어갔습니다. 뭐뭐 하는 것을 중요, 뭐야, 어, 유지하는 것을 필요로 한다. 상대적으로 당연히 높은 에너지의 수준. 개인주의는요, 개인적인 에너지가 높지 않으면 할 수가 없어요. 그러지 않을까요? 자, 다른 문화가 이렇게 또 나왔습니다. 근데 collective라는 단어가 뭐냐면 우리가 뭔가를 모으는 게 아니고 집단적. 그럼 여기 나와 있는 개인주의적인 것과 반대가 되겠죠. 그죠? 자, 다른 문화들은 조금 더 집단적이고 그러다 보니까는 이러한 문화들은 뭐를 지지한다? 그룹 기본적인, 그룹에 기반을 두는, 그룹을, 그룹을 중요시하는 그러한 행동들. 자, 우리 앞에 나와 있는 이 other culture를 제외한 여기서부터는 개인주의, 뒤에는 집단주의가 될 겁니다. 그럼 성향이 완전히 달라지죠? 자, 그런데 어떠한 그룹의 중심이 되는 그러한 행위들은 당연히 어떤 겁니까? disapprove, 뭔가를 반대하거나 승인하지 않는다. 어떤 거? 개인주의에서 보였던 거. 예를 들면 개인적인 striving for는 무언가를 뭐 애를 쓰는 겁니다. 개인적인 prominence. prominence라는 것은 눈에 띈 또는 자, conform이라는 게 뭔가 일치하다라는 뜻이거든요. 거기 반대말이니까 일치하지 않는 거. 남들과 협업, 협업하고, 협업하거나 뭔가를 따르려고 하지 않는 이러한 행위들을 절대로 용납하지 않겠죠. 자, 왜 지금 이러한 단어들이 쓰이는지 잘 생각해 보시면은 여기의 문화는 집단적인 문화인 individual 문화와 정반대되는 문화가 되겠죠. 그죠? 계속 가겠습니다. 이러한 문화들, 여기서 말한 이러한 문화들은 앞에 나와 있는 집단주의를 중요시하는 또는 집단에 기반을 둔 이러한 문화들은 종종 뭘 갖고 있어? 높은, 아, 다음 같은 말을 갖고 있습니다. 머리가 어떤 머리야? stick up은 밖으로 드러나다. 이게 여기서 말하는 prominent. 눈에 띄는 이라는 뜻입니다. 남들보다 내가 더 나아 보이고 개인주의는 이걸 중요시했잖아요. 근데 이러한 눈에 띄는 이런 머리는 뭐 돼? Chopped up, 잘린다. 결국 남들보다 눈에 띄면 안 된다는 의미예요. 어떤 거기 때문에? 집단주의이기 때문에 남들보다 눈에 띄는 건 좋은 게 아니다. 여기에서는. 이러한 경우에는 머리를 들고 chin up, 어, 뭐 턱을 꼿꼿이 세우거나 가슴을 앞으로 향한 이런 행위들을 조금, 조금 전에 말했던 이 individualism 좋게 봤던 이런 행위들을 less likely to be found, 거의 발견될 가능성이 더 적다. 이해되셨죠? 왜 그런지? 실상 문화라는 게 여기서 결론 이겁니다. 몸의 이 행동들을 normalize 뭐 한다? 일종의 규범화하는 거야. 조금 전에 말했잖아요. 이 individualism에서는 요런 요런 행위들을 오, 좋아, 괜찮아. 반면에 집단주의에서는 이런 행위들을 이런 행위들을 하면 안 되는 걸 보잖아요. 그러니까 각각 어떤 문화냐에서 문화가 그 몸의 신체적인 그러한 행동들을 규범화한다. 그런가 동시에 여기가 문장 하나 끝났잖아요. 분사구문으로 이러한 행동들을 seem 보- 보이게 만들다는 뜻입니다. 이때의 이 making은 단- 아까 말한 것처럼 분사 구문이고 현재 분사죠. 또 하나 사역동사기 때문에 뒤에 목적어 되는 원형이 들어요. 어떻게 보이도록? 눈에 보이지 않도록. 이때 보이는 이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은 여기서 말하는 집단주의에서는 눈에 띄는 걸 원치 않는다는 그런 의미로 보시면 되겠고, 이거는 뭘 의미하는 거냐? 그들은요, take, 영어에서 take A for granted는 A를 당연시 여기다는 겁니다. 어느 정도 역, 역, extent는 범위까지 당연시 여겨. 뭔데? They are not consciously, 그들은 의식적으로 뭐 되어지지 않아. 눈에 띄어지지 않아야 하는 것을 당연시 여기는 겁니다. 뭐 하는 한? 그들이 conform to the norm. 여기서 핵심은 아까 말한 규범을 지키는 거. 지금 여기 아랫부분에 있는 이 other부터 여기까지는 집단주의에 해당되는 부분들에 대한 특징을 담고 있습니다. 차이점 아시겠죠? 개인주의에 가까운 것들은 높은 에너지 일단 첫 번째, 그리고 신체적인 행동들, 예를 들어서 머리를 꼿꼿이 들거나 또는 뭐 이런 행동들을 좋게 본다. 반면에 집단주의와 또는 그룹의 중심을 두는 것은 되려 이것을 반대한다. 그죠? 그리고 뭐 할 때까지? 그 규칙을 잘 지키는 동안에는 의식적으로 눈에 띄지 않으려고 하는, 하는 것을 당연시 여긴다 라는 이런 큰 특징들이 있다. 이거는 문화에 따른 서로 선호하거나 지켜야 될 그런 행동들이 이런 차이점이 있다가 이 글의 주제가 되겠습니다. 됐나요?